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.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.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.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.
나 있어봐. 그 양반 살아있는데 너는 못하냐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쪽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니 그 뒤에도 정말 엄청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. 뒤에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앞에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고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아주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 제목처럼 좋은 날에 여러분들 뵙기 위해서 달려왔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장민호입니다.
잘생겼다!
오늘 분위기 너무 좋죠? 오늘 좋은 날이에요? 안 좋은 날이에요?
좋은 날!
그렇습니다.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아주 귀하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정말 아름답고 좋은 날입니다. 자, 이제 저와 함께 공연을 좀 볼 텐데요. 네? 아, 거기도요? 네, 안녕하세요. 네, 마음 같아서는 여기 어떻게 내려가서, 네.
저기도. <laughs> 이리 오너라.
자, 오늘 시간이 얼마 없다고 그래가지고
많아요. 그래.
<laughs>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시간이 제가 없는 게 아니고요. 다 이게 짜여진 순서가 있다고 해서 괜찮다고요?
네! 시간 안 봐도 돼.
조금 늦어져도 괜찮아요? 자, 그럼 즐길 준비 되신 거죠? 준비됐나요? 네, 네, 선생님 하셔야 돼요. 네, 네, 선생님 준비됐나요?
네, 네, 선생님.
네, 그래요. 지금 선생님 이제 두 번째 곡 들려드릴 거예요. 네, 여러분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만나 뵌 것도 큰 기쁨이고 오늘 저와 함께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인생에 좋은 기억으로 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겠습니다. 으라차차차 들려드리겠습니다. 누구나 한 번쯤은 실수하잖아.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지잖아. 두려움 들고 일어나 다시 잘 사는 거야. 인생이란 힘을 쥐고서 세상을 향해 나가는 거잖아. 비바람이 몰아친대도.